오늘은 로봇 부품을 저렴하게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작게 저렴하게 라고 되어 있죠. 로봇 부품을 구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로봇의 부품들이 대부분 작다 보니까 분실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저학년들이 많이 듣잖아요, 이 수업을. 저학년들은 부품 관리가 잘 안 돼요. 잘 놓고 다니고 떨어뜨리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부품을 가끔씩 어, 따로 구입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가끔씩. 그리고 중요한 부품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기어 같은 경우에는 그 부품이 없으면 완성이 안 돼요, 로봇이. 아니면 완성이 됐더라도 움직이지 않거나. 어, 그래서 핵심 부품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자, 첫 번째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거죠. 로봇 회사의 쇼핑몰을 통해서 구입하는 방법입니다. 한번 실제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이게 알큐 로봇이거든요. 알큐 로봇 홈페이지인데 여기 오른쪽에 보니까 쇼핑몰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알큐 시리즈라고 되어 있고 여기 보면 부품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부품이 나오죠. 이걸 클릭해서 사면 돼요. 장바구니에 담아주고 일반 쇼핑몰처럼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단점이 딱 나와요. 보면 바퀴를 육 개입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바퀴 낱개로 안 팔고 여섯 개를 묶음으로 파는 거예요. 여기 보면 스페이서 여섯 개입, 이것도 묶음으로 팔죠. 이것도 슬라이드 프레임도 여섯 개입, 여섯 개를 묶음으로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프레임 같은 경우에, 이런 종류 같은 경우에 묶음으로 팔다 보니까 나는 하나만 사고 싶어. 근데 팔기를 여섯 개를 묶어서 팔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불필요한 비용이 들기도 하고 배송비가 있잖아요. 바퀴 나는 두 개 사고, 어, 예를 들면 이거 여섯 개 이천사백 원짜리 샀어요. 근데 배송비는 이천오백 원이야. 그럼 배송비보다, 어, 부품값보다 배송비가 더 많이 들겠죠? 이런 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이잖아요. 또 하나 가볼게요. 이큐 로봇입니다. 이건 이큐 로봇을 따로 부품을 살 수 있는 곳인데, 어, 주소가 파파스쿨이라고 되어 있죠. 파파스쿨 여기 들어가면 상품 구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개별 부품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건 알큐 로봇에 비해서 좋은 게 뭐냐면 낱개로도 가능해요. 이렇게 일 단 브릭 주문 하나 하고 싶어. 하나만 쓰면 됩니다. 뭐 여기 있죠? 일 곱하기 사 서보 프레임 이것도 하나만 사고 싶어. 그러면 이것도 일이라고 입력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 이렇게 주문 금액하고 개수 이런 것들도 나오고요. 배송비 결제도 뭐 주문, 주문시 결제할 것이냐, 수령 후 지불할 것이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큐로봇은 개별 구입이 잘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굉장히 쇼핑몰처럼 한눈에도 딱 잘 보이게끔 해놨습니다. 이런 부분 되게 잘 되어 있네요. 천우로봇 가볼게요.
천우로봇 홈페이지입니다. 천우로봇 홈페이지에서 자료실 보면 일반 자료실이 있고 회원 자료실이 있어요. 일반 자료실 가서 여기 보면 게시판 네 번째 보니까 로보스톰 부품 주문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주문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첨부 파일로 이렇게 엑셀 파일이 되어 있어요. 이 엑셀 파일 다운받으면 각 부품마다 가격이 얼마 정도 되는지 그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부품 수량 적고 여기 나와 있는 계좌번호에다가 어, 부품값 입금해주면 보내줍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죠. 천우로봇은 조금 쇼핑몰 방식은 아니라서 약간 불편할 수는 있겠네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낱개로 구입하다 보니까 일단 비싸요. 두 번째 문제점, 묶음으로 판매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세 번째, 부품값보다 배송비가 더 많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러면 저는 두 번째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한테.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중고 카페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한번 실제로 중고 카페 가볼게요. 자, 조금 찾아놨어요, 몇 개. 샘플로 보여드리려고. 여기 보면 중고나라, 많이 이용하는 네이버에 있는 중고나라라는 카페인데요. 그래서 제가 알큐로봇으로 검색을 해봤어요. 여기다가 검색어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로봇과학 교구 알큐 백십, 백이십, 백삼십. 무려 세 개, 세 개를 가격이 보니까 육만 원이에요. 세 개의 교구를 세트로 해서 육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하나당 이만 원으로 치면 되는 거죠. 어, 이렇게 책이랑 부품 싹 들어있고요. 이걸 겨우 단계 하나마다 이만 원에 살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로보티즈, 로보티즈라는 로봇도 많이 사용하죠. 방과후에서. 이것도 보니까 중고인데 삼만 원, 삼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풀세트로, 그러니까 새 거를 방과후에서 구입하게 되면 대부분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팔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새 상품을 학교에서 단체로 구입할 때 이거를 개별로 각 로봇 회사에서 쇼핑몰로 구입하게 되면 거의 십만 원이 넘어가요, 다들. 그나마 방과후에서 단체로 구입하게 되면 이제 팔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인데 중고 카페에서 중고로 구입하게 되면 평균 가격이 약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삼만 원 정도면 어, 살 수가 있어요. 저 같으면 이렇게 중고로 하나 사서 아이가 부품을 잃어버릴 때마다 이걸로 보충해주는 거죠. 하나씩 하나씩. 그러면 오히려 개별로 낱개로 막 배송비 들여가면서 구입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한 방법으로 오히려 부품도 넉넉하니까 좀 여유롭게 수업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